여러분, 영상을 보시다가 여기 있는 종 모양을 알람 설정 전체로 바꾸시면 점사를 보실 수 있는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알림 설정을 전체로 변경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강만신 깨비도령입니다. 제가 조금 목소리가 조금 오늘 안 좋고요. 또 간혹 가다가 방송 중에 기침을 할 수도 있어요. 요새 제가 지금 막 오반기 이벤트 끝나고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해요. 막 이렇게 시간을 아직 많은 분들이 어떤 시간대를 좋아하실지 몰라서 고정 시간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새벽 시간에도 해봤고요. 저녁 시간에도 해봤고 초저녁 시간에도 해봤거든요. 근데 라이브 방송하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되게. 그리고 거기서 막 친목 도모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아무튼 오늘은 토끼띠 여러분들 이제 올 한여름 7월 8월 이게 왜 같이 볼 수밖에 없냐면 6월 음력 6월과 윤 6월 달이 약간 성향이 비슷해요. 제가 느끼는 건 비슷하기 때문에 한 번에 같이 봐드리는 건데, 토끼띠 여러분들이 삼재로 엄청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많은 선생님들이 해석을 복삼재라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복삼재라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물론 뭐 개중에 악삼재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은 선생님들께서 아마 복삼재라고 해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복삼재라고 해서 삼재가 아예 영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어느 상황은 나한테는 뭐 일도 잘 풀리고 금전도 괜찮지만 집안에 우환이 있다거나 뭐 와이프나 남편과 싸움이 있다거나 아니면 자녀가 어디 뭐 조금 아프다든지 이런 경우들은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 복삼재니까 맘 편하게 있어도 돼. 너무 이렇게 안일하다간 큰 코 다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심하시긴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많은 토끼띠 분들이 사실은 삼재를 요리조리 잘 피해가고 있기는 해요. 워낙에 악삼재이신 분들은 정월달 딱 들어오자마자 사고 났어요. 아니면 뭐 사기당했어요. 이런 분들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비하면 물론 다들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전적으로 힘드시겠지만 7, 8월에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는요 나쁘지 않은 시기예요. 굉장히 이제까지 내가 손해봤던 것들도 돌아오는 시기고, 내가 놓쳤던 기회도 오는 거고, 내가 그냥 흘렸던 귀인도 다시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참 희한해요. 토끼띠 여러분들을 제가 이렇게 풀이를 하다 보면 막 신점으로 이렇게 막 어떤 영을 받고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얘기를 하다 보면 왠지 좀 많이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올해 안에 요거는 뭐 장담이라면 장담이고, 올해 안에 정말 정말 고민했던 것들, 내가 그러니까 고민한 것과 여러분 간절히 바란 거랑은 차이점은 있어요. <laughs> 예를 들면 고민했던 게 돈이라면 간절했던 게 로또일 수 있죠. 근데 고민했던 돈이 조금 풀린다는 해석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했던 것들, 뭐 내가 건강, 우리 집의 우한, 아니면 내가 지금 당장 갚아야 되는 빚, 이런 것들은 조금씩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진짜로 뭐가 좋아지고 있는 시기예요. 되게 내가 걱정했던 일들, 내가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뭐 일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취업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풀려나가요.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진짜 이런 걸 보면 복삼재라고 볼 수도 있죠. 내가 뭐 근데 사실 막 복삼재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이 복이라는 앞에 붙는 게 굉장히 나한테 대박을 줄 것 같은 이런 뉘앙스잖아요. 근데 대박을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보단 내가 다른 나쁜 악삼재인 분들보단 그나마 형편이 좀 낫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사업하시거나 소상공인 분들 여름에 조금 기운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시끄러운 일들이 있어요. 진상 손님을 맞이했다든지, 가게에서 누가 싸웠다든지, 아니면 직원들끼리의 뭐 직원과 손님과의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든지, 아니면 직원이 속을 썩일 수도 있겠다. 어쨌든 소상공인 분들은 사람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7월, 8월에 인덕이 조금 깨지는 형국. 그러니까 내가 좀 어렵죠. 뭔가 관재수도 보이고, 그러면 이게 좀 일이 복잡해지면 내가 괜히 그거 뭐 조사받으러 경찰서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요걸 좀 조심하시고 피하셔서 넘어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저번 달에 제 거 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빨리 뽑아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 더 드릴게요. 아이디 오태현님이고 을묘생 75년 8월 초다세. 아이고, 어머니가 아프시네요. 그리고 본인이 조금 간병하시나 보다. 근데 일이나 장사를 해야 되는데 어떤 게 맞는 건지. 자, 오씨랍니다. 또 을묘생 8월은 초다세에. 그 남 밑에서 일 못 하실 건데 이제 자기 거 하려도 돈이 없다. 뭘 시작해 보려도 내 장사를 조그맣게라도 해보려고 해도 자본이 없네요. 자본이. 이게 답답하지 뭐. 근데 어차피 지금 경기가 워낙에 안 좋아서요. 어느 정도 자본력이 있지 않으면 1, 2억 말아먹기 엄청 쉬운 세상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요새 막 경기가 안 좋으니까 상권 좋은데도 권리가 없잖아요. 근데 무턱대고 들어갔다가 어쨌든 인테리어도 해야 되지, 시설도 해야 되지, 뭐 집기도 갖춰놔야 되지. 이러다 보면은 사실 1억 정도는 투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프랜차이즈 아니고서라도 금방 까먹어요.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자본력 빵빵하신 분들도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막 그렇게 내 장사 해야겠다, 나 남 밑에서 일 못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없는 돈도 아껴 쓰시고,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자존심 버리고 남 밑에서 일하셔야 되는 시기, 아니면 지금이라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같은 거 따셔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요 부분은 꼭 명심하셔야 돼요. 다른 토끼띠 분들은 아까 금전은 봐드렸으니까 토끼띠 분들한테 귀인운을 좀 봐드리면, 아까 제가 흘러가는 말로 그런 얘기 했죠. 내가 흘렸던 귀인도 다시 볼 수 있다. 그거는 내가 좀 밀어냈던 사람이나 내가 좀 상대방의 제의를 거절했다거나 어떤 기회를 주는 것 같았는데 내가 좀 부담스러워서 안 받던 사람들을 다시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토끼띠 분들이 보면 아주 약간 결정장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확 정해서 밀고 나가는 힘이 조금 부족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겁 없이 막 해봐야 되는 것들도 있는데 굉장히 조심조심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럴 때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게 제일 정답이다. 이거는 누가 말을 해줘도 어느 방향을 선택해도 후회하실 거예요. 내가 이걸 했어도 후회할 거고 안 하고 세월이 흘렀어도 후회할 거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시는 것도 정답이 될 수 있으니까 7, 8월에 어떤 기회가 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기회를 잡으셔서 후회 없는 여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본인의 성함 말하기 싫으신 분들은 본관 성씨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음력 생년월일 말씀해 주시고 2025년 하반기 궁금하신 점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 띠별운세 할 때 오반기 점사도 봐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댓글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